자, 반갑습니다. 오늘 어, 십일 강이죠. 벌써 십일 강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거래의 결합관계와 거래의 종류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죠. 어, 이렇게 이제 거래라고 하는 단원이 우리가 회계 기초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그래서 거래를 보고 그 거래의 증감 변화를 잘 분석해낼 수 있어야지만 우리가 어, 앞으로 배우게 될 뭐 분개라든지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접근을 해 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지난 시간까지 공부했던 그 거래의, 거래의 결합관계 표시하는 거하고 또 거래의 종류 구분하는 거하고 이렇게 해서 별도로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을 어, 보충해서 또 한번 설명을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제 여러분하고 같이 할 내용이 두 가지인데요. 뭐, 예를 들어서 그 자산이나 부채 자본의 증감 변화가 일어났을 때 그 차변 요소, 대변 요소를 구분하고 또 그것들을 어, 어떤 요소끼리 결합이 되어서 하나의 거래가 성립이 되었는지, 예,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이 여러분들이 이 공부를 하기 전에 계정 과목 이름 있죠. 우리가 어, 예전에 공부했던 그 계정 과목 이름 같은 것들을 여러분들이 미리 공부를 좀 해 놓으셔야 돼요. 계정 과목 이름이 여러분들이 익혀져 있지 않은 상태에서는 어, 이 결합관계를 표시하더라도 또 나중에 분개에 어려움을 겪-, 겪을 수가 있어서 계정 과목 이름은 자산, 부채, 그리고 수익, 비용 계정 과목 이름은 확실하게 구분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여러분들이 미리 학습을 좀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어, 이러한 거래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상품을 매입했다라고 했는데 매입이라는 표현은 샀다라는 말이죠. 자, 그럼 일단은 여러분들이 차변이든 대변이든 어, 어느 쪽을 먼저 이렇게 그 요소를 나타내도 관계는 없습니다. 가장 쉬운 것부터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것부터 어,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일단 그러면 상품이라는 물건을 매입, 샀습니다. 그럼 상품은 자산이죠. 매입했으니까 자산, 상품이라는 자산이 들어오게 되죠. 사왔으니까. 그래서 상품이라는 자산은 증가를 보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차변의 자산의 증가인데 자산 증가 중에서도 상품이라는 자산이 증가를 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차변의 자산의 증가.
그 다음에 현금으로 지급하였다 했습니다. 그럼 현금이라는 자산은 지급되었으니까 나가겠죠? 자산의 감소입니다. 자산의 감소는 대변이죠. 대변의 자산의 감소, 현금이라는 자산이 감소를 하게 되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변에는 자산의 증가, 대변에는 자산의 감소라는 두 요소가 결합이 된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자, 다음 두 번째 예제로 갑니다. 현금을 출자하여, 자, 현금을 출자하여, 출자라는 표현은 우리가 가지고 온다, 기업으로 가지고 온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현금이라는 돈을 가지고 왔으니까 현금이라는 자산은 역시 증가를 하게 되겠습니다. 현금이라는 자산은 증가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영업을 개시하다. 기업이 현금을 가지고 와서 영업을 개시했다. 이 영업을 개시한다는 표현이 바로 이 가지고 온 돈이 영업을 하기 위한 장사 밑천으로 사용이 되기 때문에 이 돈을 우리가 자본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변에는 자본이 증가하게 되죠. 자본금이라는 자본이 증가한다. 자, 다음 세 번째입니다. 현금을 보통예금 통장에 예금을 했다. 자, 현금이라는 돈을 은행에 예금을 하게 되면 현금은 어떻게 되죠? 그렇죠. 은행에 갖다 줘야 되니까 현금은 감소하게 되고 보통예금 통장 잔액은 증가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보통예금이라는 자산은 증가하게 되고 현금이라는 자산은 감소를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어떠한 거래를 보고 무엇이 얼마나 증가했는지, 무엇이 얼마나 감소했는지 이런 요소를 분석해내는 것이 일단 회계에서는 가장 중요한 기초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갑니다. 자, 이번에는 상품을 매출했습니다. 매출이라는 표현은 팔았다는 말이죠. 자, 창고에 있던 물건을 내다 팔았다. 그러면 상품이라는 자산은 감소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대금은 외상으로 하였다라는 말은 물건은 판매했지만 아직 물건값을 회수하지 못했습니다. 나중에 받아야 되겠죠. 외상 매출금이라는 자산은 또 증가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상품이라는 자산은 팔았으니까 자산이 감소하게 되고 대신 나중에 물건값은 회수해야 하기 때문에 받아야 될 채권인 자산이 외상매출금이라는 자산이 증가를 하게 된 것이죠. 자, 이 외상매출금, 상품하는 이 계정 과목 있죠. 이 계정 과목 이름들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암기를 해 두셔야 됩니다. 다음, 영업용 트럭을 현금으로 구입하였습니다. 자, 자동차를 구입하는데 현금을 지급했다는 말이죠. 자, 그럼 현금이라는 자산은 감소를 하게 될 것이고 트럭이라는 자산은 증가하게 되겠죠. 그래서 자산의 증가, 차량 운반구라고 하죠. 그 다음 현금이라는 자산은 감소를 하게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다음 종업원의 급여. 급여는 월급을 급여라고 했습니다. 현금으로 지급했다. 자, 그러면 종업원들에게 일정 기간 음, 근무를 하게 하고 일을 시키고 그 대가로 지급하는 월급 비용이죠. 기업이 종업원한테 지급해야 되는 비용입니다. 급여라는 비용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현금으로 지급했기 때문에 현금이라는 자산은 감소를 하게 되겠죠. 자, 다음 은행으로부터 이자를 현금으로 받았습니다. 자, 현금으로 받다. 현금이 들어오는 거죠. 자산의 증가. 현금이라는 자산은 증가했다. 대신 은행으로부터 받은 돈이기 때문에 우리 회사 입장에서 보면 수익이 발생한 거죠. 이득이 생긴 거죠. 은행으로부터 이자를 받았으니까 대변에는 수익 발생, 그리고 이자 수익이라는 계정 과목으로 처리를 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결합관계를 나타낼 때 자산의 증가, 자산의 감소, 이걸 우리가 결합관계라고 하는데, 자, 그때 뭐가 증가했는지, 뭐가 감소했는지 이렇게 계정 과목 이름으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는 게 에, 앞으로 우리가 분개라고 하는 내용을 공부하실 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에는 결합관계를 조금 전에 했던 것처럼 표시를 하고요. 자, 그 거래의 결합관계를 보고 종류를 구분하라 그랬습니다. 앞에서 배웠죠? 교환거래인지 손익거래인지 아니면 혼합거래인지 이걸 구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품을 판매하고 대금은 외상으로 하였다라고 했죠. 자, 상품이라는 물건을 팔았습니다. 자산이 감소하고요. 외상으로 하였기 때문에 물건값을 나중에 받아야 되겠죠. 자산의 증가, 외상 매출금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이번 거래에서는 자산이 증가하고 자산이 감소하였습니다. 즉 자산, 부채, 자본의 증감 변화만 일어난다. 즉 수익과 비용이 발생하지 않는 거래였죠. 이걸 우리가 교환거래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수익이나 비용이 발생하지 않는 거래, 교환거래가 됩니다. 다음, 현금을 출자하여 영업을 시작하다. 자, 이것도 아까 했었죠? 현금을 출자, 가지고 왔다. 자산이 증가합니다. 그리고 이 영업을 시작하는 돈이 우리 회사의 자본금이라 그랬죠? 자본의 증가, 자본금이 증가했습니다. 자, 이번에도 자산 증가와 자본 증가, 수익 비용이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교환거래가 되는 것이죠. 자, 다음 건물을 임차하고, 임차라는 말은 빌리는 겁니다. 남이 가지고 있던 남의 건물을 내가 빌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남의 건물을 빌렸으니까 한 달에 한 번씩 월세를 내야 되겠죠. 그 월세를 현금으로 지급했다. 이때 현금으로 지급하였으니까 자산이 감소를 하게 됩니다. 현금이 나갔으니까. 그때 이 월세, 집세로 지급하는 돈, 기업이 지출하는 돈이기 때문에 비용이 발생한 거죠. 자, 월세 내는 거 뭐라고 배웠죠? 임차료라고 하죠. 임차료. 그래서 차변에는 비용, 대변에는 자산이 감소했어요. 차변에 비용만 있죠? 비용만 발생했다. 차변에 비용만 발생하거나 대변에 수익만 발생하면 손익거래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차변, 대변 둘 중에 어느 한쪽에 수익 또는 비용으로 발생한다 해서 손익거래가 되죠. 자, 다음 화재 보험료를 현금으로 역시 지급을 하였습니다. 자, 일단 현금이 지급되었으니까 감소하죠. 그렇죠? 자, 그 다음 혹시 일어날지 모르는 사고, 화재 등을 대비하기 위해서 낸 비용입니다. 비용 발생, 보험료라고 하는 비용이 발생했어요. 자, 이번에도 차변의 비용만 발생했고 대변에는 자산이 감소하였습니다. 자, 차변에 비용만 발생했습니다. 대변에는 자산이든 부채든 관계없어요. 차변에 비용만 발생하였으니까 역시 손익거래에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자, 다음 은행 예금액에 대하여 이자를 현금으로 받았다. 자, 현금으로 받았습니다. 자산이 증가했죠. 차변에. 그리고 이자를 받았으니까 이자 수익이라는 수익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보세요. 차변에는 자산이 증가하였지만 대변에 수익이라는 항목이 발생했죠. 수익만 있잖아요. 역시 손익거래가 되는 것이죠. 자, 구분 잘 하셔야 돼요. 자, 다음 빌렸던 돈, 차입금은 부채입니다. 차입금, 빌렸던 돈 오만 원과 그 빌린 돈에 대한 이자 칠천 원을 모두 현금으로 지급을 하였습니다. 자, 빌린 돈은 오만 원이지만 이자를 칠천 원 얹어서 지급을 하였습니다. 자, 일단 현금이라는 자산이 감소를 했죠. 지급을 했으니까. 그리고 빌렸던 돈을 지급했으니까 부채를 갚았는 거잖아요. 부채를 갚았으니까 차변에는 부채가 감소합니다. 그리고 이자를 함께 지급했으니까 비용도 함께 발생했죠. 자, 이렇게 비용만 있으면 손익거래인데 비용도 있고 부채도 있잖아요. 이렇게 두 가지 항목이 섞여 있기 때문에 이러한 거래를 우리가 혼합거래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거래의 종류는 혼합거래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혼합거래, 교환거래, 손익거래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봤고요. 자, 그 다음에 선택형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객관식입니다. 자, 다음이 설명하고 있는 용어는 이라고 했습니다. 재무제표의 구성요소에, 여기서 구성요소가 바로 뭐냐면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입니다. 자, 증감 변화를 가져오는 경제적 사건이며 그 결과 이런 것들이, 구성 항목들이 발생한다 했죠. 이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뭐라고 하죠? 거래라고 하죠. 자산, 부채, 자본의 증감 변화를 가져오는 경제적 사건이라고 하면 거래가 됩니다. 자, 다음. 다음 중 회계상 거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골라라 그랬습니다. 자, 신입사원을 뭐 했습니까? 채용했죠. 자, 신입사원 채용, 이거 거래가 아니죠. 일 번이 답이네요. 자, 종업원에게 전부는 아니지만 일부만이라도 지급을 하였기 때문에 거래가 맞습니다. 다음, 대여금에 대하여 이자를 현금으로 받았죠. 실제로 돈이 들어왔으니까 거래죠. 상품을 매입하기로 계약하고 계약금을 지급했습니다. 계약하는 자체는 거래가 아닙니다만은 계약금을 지급을 했기 때문에 거래가 되는 겁니다. 다음, 상품을 팔았죠. 그리고 어음을 실제로 받았기 때문에 거래가 되는 것이죠. 자, 다음. 다음 거래에 대한 결합관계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자, 여기 보기 다섯 가지 중에서 우리 거래의 팔 요소라고 하는 결합관계, 차대변 요소 나누었었죠. 여기에 부합되지 않는 내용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자산의 증가는 차변 맞죠? 수익 발생 대변이 맞습니다. 자산의 증가가 차변이고요. 부채의 감소도 차변입니다. 근데 이게 대변에 가 있죠? 얘가 틀린 거예요. 자, 대변에는 부채가 감소하는 게 아니라 증가하게 되겠죠. 자, 답은 정답은 이 번. 자, 자산의 증가는 차변이 맞지만 부채의 감소는 역시 차변입니다. 차변 요소끼리 결합될 수는 없어요. 그죠? 자, 다음. 다음 거래의 결합관계로 옳은 것은, 자, 영업용 차량을 백만 원에 구입하고 했습니다. 자, 일단 자동차를 구입했습니다. 차량 운반구라는 자산이 증가하게 되겠죠. 자산의 증가가 일어났고요. 대금은 외상으로 하였다 그랬습니다. 자, 자동차를 구입했는데 자동차 대금을 지급하지 않았다. 나중에 지급을 할 거니까 부채가 증가하였다. 그랬죠. 자, 그래서 차량이라는 자산이 증가하였고, 다음 외상이니까 나중에 지급해야 되는 부채도 증가하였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죠.
자, 다음 오 번입니다. 다음 거래의 종류에 대한 거래의 예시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자, 일 번 교환거래라고 했는데 교환거래는 자산, 부채, 자본의 증감 변화만 있어야 됩니다. 즉 수익과 비용이 나타나면 안 되는 거죠. 자, 비품이라는 자산을 현금을 주고 구입했다. 그러면 비품이라는 자산은 증가했고 현금이라는 자산은 감소했죠. 그래서 비품도 자산, 현금도 자산, 자산만 증감 변화를 보였기 때문에 교환거래가 맞습니다. 두 번째, 자, 두 번째 역시 교환거래입니다. 외상매입금이라는 부채 오천 원을 현금으로 지급했습니다. 자, 현금이라고 지급되었으니까 자산이 감소했죠? 또 외상매입금이라는 부채를 갚았으니까 부채도 감소했습니다. 자, 자산과 부채가 감소했죠. 수익 비용이 발생하지 않았으니까 교환거래가 맞습니다. 다음, 단기 차입금에 대한 이자. 자, 빌렸던 돈에 대하여 이자를 현금으로 지급했습니다. 자, 현금이라는 자산은 감소했고요. 차변에 이자를 지급했기 때문에 이자 비용이라는 비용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손익거래죠. 맞습니다. 손익거래. 다음. 자, 혼합거래는 교환거래와 손익거래가 섞여 있어야 한다 그랬습니다. 근데 급여 십, 아, 만 원과 전화요금 오천 원입니다. 이걸 현금으로 지급을 했어요. 자, 그러면 급여도 비용, 전화요금을 내는 통신비도 비용, 둘 다 비용입니다. 그래서 차변에는 둘 다 비용이에요. 비용만 발생을 한 것이죠. 대변에는 자산이 감소했고요. 비용, 둘 다 비용이기 때문에 차변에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혼합거래가 아니라 손익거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손익거래입니다. 자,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거래의 결합관계와 그 다음 거래의 종류, 그리고 조금 전에 우리가 선택형으로 문제를 풀어보았던 이러한 객관식 사지선다형 문제, 여러 가지 형태의 문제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익혀서 어, 나중에 여러분들이 혹시 치게 될 자격증이라든지 또 뭐 학교에서 시험 치게 되는 어떤 학사에 관련된 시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좀 미리 준비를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십일 강, 어, 여기까지 수업을 하도록 하고요. 또 다음 강의 때, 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